안녕하세요. 쫄보투자TV입니다. 4월 19일 월요일 쫄보의 거래 내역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거의 9만원 돈의 손실을 냈습니다. 제가 대창하고 에이비프로바이오를 오버나이트 했는데요. 오버나이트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시초가를 훼손하면은 손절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오늘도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아, 나는 참 손절을 못하는 사람이로구나. 그래서 야, 이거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것이 앞으로도 참 앞으로 지루한 시간들을 고전하면서 훈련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창 먼저 보겠습니다. 시가고요. 딱 이렇게만 그으면은 끝나는 것 같아요. 대창은요. 시작하고 나서 대창을 더 샀어요. 아니, 이게 아니다. 죄송합니다. 4월 16일이네요. 4월 19일입니다. 자, 보면은 제가 시가를 훼손하고 나서 한참을 기다렸어요. 한참을 기다려가지고 시가를 훼손하고 나서도 그쵸, 1% 밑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아, 참 아쉽죠. 예, 제가 이제 이게 하락할 줄 알았으면은 여기서 팔았겠죠. 2050원에 팔았겠죠. 근데 저는 상승할 거라고 좀 계속 기다리다가 2000원에 손절을 합니다. 손절을 하고 나서는 지금 시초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터치하고도 못 뚫었죠. 보통 이 정도 터치하면 뚫어주는 것이 정상인데, 예, 못 뚫었어요. 그리고 제가 손절한 가격으로 끝났네요. 예, 그렇습니다. 내일 근데 뭐 이거는 뭐 2,000원을 회복하고 올라가지 않으면은 더 들어가지 말아야 될 그런 종목이 되어버렸네요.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그래서 대창에서 6만원, 거의 한 7% 손실이 났네요. 전체 금액에서 7% 손실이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비프로바이오. 아, 이게 상한가를 쳤군요. 저는 손절하고 난 다음에 그냥 컴퓨터를 꺼버려 가지고, 예, 상한가 간지를 몰랐네요. 자, 먼저 에이비프로바이오 보겠습니다. 이게 시초가고요. 예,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가 저는 중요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오버나이트 한 거는 오버나이트 한 거를 오버나이트 한 걸 갖다가 7% 전일 대비, 그러니까 전일 제 매수가 대비 7%에 일단 팔았어요. 팔고 사고 다시 사고요. 아, 이게 10줄 더 샀네요. 예, 10줄 더 사고 더 전부 다 팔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또 팔고 팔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7%예요. 7% 한 번 먹고 7% 두 번 먹고, 예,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팔고, 이것도 한 7% 됩니다. 볼까요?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예, 거의 9% 먹었네요. 예. 여기서는 거의 9% 먹고, 그 다음에 매수하고 그 가격에 바로 판 것 같아요. 매수 팔고 매수해서 팔고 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중요한 가격이라고 생각한 이곳에 딱 터치하고 난 다음에 지지를 해줬죠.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는데 이후부터는 제가 거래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요. 볼까요? 예, 거래를 안 했네요. 예, 그리고 나서는 아마 11시 반 이후에는 꺼버린 것 같아요, 컴퓨터를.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팔지 않았으면은, 예, 상한가를 가는 건데, 그죠? 다시 한 7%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인데, 예, 여기서 그냥 팔아버리고 컴퓨터를 껐습니다. 여기서 팔아버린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수익을 내 가지고, 예, 많이 줄어들었죠. 예, 그러면 이제 4만원 정도, 손실이 4만원 정도 줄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 제과를 들어갑니다. 크라운 제과에서 어떻게 됐느냐? 자, 이거 시가고요. 제가 이제 중요한 가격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격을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뚫고 올라왔으니까 뭐 다 거래량을 동반했기 때문에 저는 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중요한 가격이 형성이 됐으면은 제가 크라운 제과를 아마 이게 지금 크라운 제과를 대창에서 빠져나오고 나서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매수했다가 팔죠. 이때 한 3% 정도? 예, 3% 정도 수익을 냈어요. 그래서 3% 정도 수익이 내가지고 손실 금액이 한 2만원 정도 됐어요. 마이너스 2만원. 야, 마이너스 2만원이면 이제 욕심이 좀 나죠. 예, 제가 좀 욕심이 났습니다. 이제 2만원이니까 2만원만 복구하면은 똔똔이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팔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걸 보고 따라 들어가죠. 매수. 근데 하락하네요. 예, 물타기 합니다. 물타기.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한 가격이기 때문에 요거를 훼손하지 않아야 된다. 요거 훼손하면 내가 팔 거야. 그렇게 생각했는데 훼손해도 못 팔았어요. 두 번째 중요한 가격이 왔죠. 두 번째 중요한 가격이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팝니다. 두 번째 중요한 가격을 터치를 해가지고요. 자, 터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중요한 가격 밑으로 내려가죠. 예, 내려갑니다. 내려갔다가 이제 상승하죠. 상승했다가 여기서 뚫어줘야 되는데 뚫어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제 나머지 물량도 매도.
손절합니다. 손절, 손절. 두 번 손절해죠. 이게 아마 마지막 손절일 것 같은데, 예, 여기서 손절을 했어야죠. 이 중요한 가격을 터치하면은, 예, 밑으로 내려가면은 팔아야 되겠다. 그러면 최소한 요 정도 가격에서는 팔았어야죠. 17,400원짜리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17,400원에 못 팔고 17,150원까지 끌려 내려갔네요. 손절, 손절 두 번을 해버렸죠. 그래서 최종 제 손절 가격이 17,000원 같은데, 얼마냐? 손절 가격이 얼마냐? 17,000원. 17,000원에 손절합니다. 손절하고 아마 컴퓨터를 껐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 손절가 밑에 막 16,150원까지 갔네요. 아이야. 그럼 보면은 16,150원 엄청 내려간 거거든요. 이게 그냥 유선에서, 예, 17,750원, 17,750원에 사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요. 17,750원. 야, 이거는 진짜 이거거든요. 여기 이 정도 17%. 야, 아닌가요? 여기 10%. 야, 하락폭이 10%예요. 여기서 안 재더라도, 예, 여기는 뭐 별로 의미가 없죠. 여기는 엄청 빠르게 왔다 갔기 때문에 몸통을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몸통을 보면은 그래도 10% 정도 하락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또 샀던 사람이 손절을 못했으면은, 예, 한 이 정도 정도의 패닉이 걸려가지고, 예, 이 정도에서는 아마 파실 거예요. 한 7% 정도 손실을 보는 거죠.
손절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예. 저도 손절을 빨리 했으면은 이렇게 3% 정도 최소한 손절은 한 1% 내에서 끊어야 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3.65% 정도까지 끌고 갈 이유가 없는데, 1% 정도에서 끊어버렸어야 되는데 1% 정도 끊었으면은 한 만 얼마 정도 손실을 보고 끝냈을 텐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지금 88,000원 손실냈으니까 적은 것 같이 느껴지시겠지만은 50만원 투자해가지고 88,000원 손실이거든요. 그러면은 제 500만원 했으면은 88만원이 지금 손실된 거고요. 제가 5천만원을 투자했으면은 880만원이 지금 손실입니다. 엄청난 손실이죠, 이게. 그래서 손실이 날 때 손절을 빨리 해야 된다는 거. 이건 뭐 고수들은 뭐 누차 누차 뭐 두 번, 세 번 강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고수도 아니고 쫄보라고 그러면서 하락할 때 보면은 이 쫄보가 아니에요. 상승할 때 그 상승분을 먹는 건 쫄보고, 하락할 때 그 하락을 갖다가 손절하는 걸 보면은 아, 이건 뭐 자산이 한 수십조 되는 사람이 아이, 그 정도 껌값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래서 투자금을 갖다가 대폭 줄인 겁니다. 이런 마인드 갖고는 이 주식시장에서 뭐 백전백패입니다. 저는 저만 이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지금 하락이 뭐 한 10%, 뭐 20% 좀 마이너스가 됐는데도 그대로 언제 상승할 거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게 개미의 심정입니다. 그게 개미예요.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관이나 개미가 기관이나 외국인이 마이너스 20%의 손실을 지금 갖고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갖고 있느냐? 한 큐에 그것을 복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겁니다. 근데 개미는 복구할 수가 없어요. 1%로 낮게, 예, 제가 3.6%에 이제 손절을 했는데 3.6%가 아니라 1.6%, 0.6%에서 손절할 수 있어야지 제가 이렇게 손실을 안 봅니다. 이것도 대창도 마찬가지죠. 예, 대창도 오늘 시작하자마자 상승을 좀 했었죠. 대창이.
대창이 한 1.5% 상승했어요. 전일 대비 2.5%. 그러면 어제 제가 3% 정도 손실을 보고 오버나이트를 했기 때문에 예, 뭐 1.5% 복구했으면은 아우 thank you 하고 빠져나왔어야죠. 그게 정상이죠. 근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아, 본절에 팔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본절이 되면은 아, 이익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되고 1% 이익이 되면은 아유, 좀 더 먹고 싶어. 그러다가 절대 못 먹어가지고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왕왕 겪죠. 예. 참, 이 시장에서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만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기가 예측한 것을 갖다가 내 예측은 맞아 하고 단정해 버리는 거기 때문에 손실이 커지는 겁니다. 보이는 대로 대응을 못하는 거죠. 그게 개미죠. 뭐 아유 당연합니다. 그게 손실 나는 게 그렇게 당연해요. 그게 개미의 특성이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8만, 9만 원. 사실 어제 알바해가지고 전기 설치하는 알바해가지고 10만 원을 벌었는데, 예, 그 10만 원을 다 날려버렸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내일은 좀 자중 좀 해야 되겠어요. 그냥 한 종목당 뭐 한 10주 갖고 거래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무리하지 않고 좀 이렇게 안 풀릴 때는 잠시 쉬는 것도 예, 아주 훌륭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좀 제 시드머니를 좀 지켜야 될 필요가 있어요. 50만 원으로 시작했던 것이 지금 5만 원, 예, 10% 지금 날아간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제 거래 기록은 이렇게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예, 장 좋은데 뭐 다른 분들은 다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코스피 아이고 보합이었군요. 코스닥 지금 역사적 고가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월로는 역사적, 월봉으로는 역사적 고가고요. 연봉으로 보면은 아직 멀었네요. 야, 언제 3천 갑니까? 코스닥은.
그래서 요거는 이때는 좀 이상스럽게 과열되어 있는 코스닥 시장이기 때문에 2000년까지는 우리의 코스닥 시장에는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이런 날은 아마 뭐 수년 내에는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수년 내에는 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요걸로 봤을 때 2001년부터 봤을 때는 지금 역사적인 고가를 갱신한 상태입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해외 시장 어떠냐? 왜 안 보이지? 예, 해외 시장은 지금 뭐 약보합 상태입니다. 약보합 상태. 예, 내일도 뭐 한국 시장이 좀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잘 흘러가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빨간불이 막 팍팍팍팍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편한 밤 보내시고요. 예, 즐겁고 행복한 시간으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쫄보였습니다.